오늘도 웹툰 전문가 쌤씨를 모시기 매우 힘들었습니다.
쌤입니다. 뭐 연락만 하면 오죠. <laughs>
<laughs>
네, 오늘 소개해드릴 웹툰은 어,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사실 좋아하는 작가는 많아요. <laughs> 굉장히 많은데 어, 그 중에서도 좀 이분은 좀 순위권에 드는 작가, 어 다섯 손가락에 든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어, 최소 다섯 손가락에 드시는. 음, 네.
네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그 네이버 금요 웹툰이고요.
네.
드라마 장르의 웹툰이고 어, 이게 참, 참 작가 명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 항상 고민이 돼요.
네.
허5파6 작가예요.
어, 이거 한번 하신 분이네요.
네네, 두 번 했습니다.
그 교실.
네, 여중탱.
네.
뭐 설명드리겠어요. 어, 어쨌든 허5파6 이렇게 읽, 읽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 작가의 푸쉬오프라는 작품이, 작품이고요.
어, 네.
작년 십일월부터 현재까지 연재 중인 작품입니다.
음,
사실 이 허5파6 작가는 이번이 제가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작품이에요. 첫 번째는 그 여중생 A, 그 완전 웹툰 방송 초기쯤에 거의 인생 웹툰이다 라고 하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고, 그 작품의 후속작인 오라존미라는 작품도 제가 아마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맞아요.
All Eyes on Me 해가지고 내가 제가 소개해드렸던 것 같고, 그 작품에 이어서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이 푸쉬오프라는 작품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네.
이 허5파6 작가의 닉네임의 유래가 독특합니다. 굉장히. 이것도 설명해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 디씨인사이드 가입, 뭐 회원 가입하실 때 보면은 자동 가입 방지 코드 뜨잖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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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알파벳도 입력해야 되고 뭐 약간 뭐 신호등 선택하라고 하고 뭐 그런 거 뜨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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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그렇죠.
근데 좀 옛날에는 그 이런 식으로 글을 입력하는 것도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 자동 가입 코드가 허오파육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은 어 뭐 본명도 알 수 없고 나이도 알 수 없고 얼굴도 공개하지 않아요.
어, 음, 네,
그래서 오프라인 이런 활동이 철저하게 배제하고 있고 에스엔에스에도 하지 않으시고 블로그에도 인터뷰 요청은 절대 받지 않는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다만 성별은 여성인 걸로 추측이 되는데 그 작가 협회라는 게 있나 봐요.
음, 네,
거기에 등록돼 있는 성별이 여성으로 등록이 돼 있으신 걸로 봐서는 여성분이시다.
어, 네,
근데 약간 그림체를 봐도 여성분이신 것 같긴 해요.
네.
네, 이건 좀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알 수 없지만 추측은 그렇게 된다.
네, 알 수 없지만. 네네네. 사실 어, 이전 방송에서도 또 언급이 드렸었는데 이분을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은 어, 그 예스이십사라는 그 출판 사이트의 작가 소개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간결하고 담백한 그림과 감각적인 연출로 미세한 감정의 흐름을 완성도 높게 표현한다. 그래서 독자들에게 진한 감동과 여운을 준다.
어,
굉장히 이게 저는 잘 표현한, 이 작가에 대해서 잘 표현해낸 말이라고 생각이 들고, 되게 간결한 그림으로 쉽게 얘기하면은 진한 감동과 여운을 준다.
음,
굉장히 그림체가 간결해요. 그 흑백으로 다 그림을 그리고 정말 채색이 거의 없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담백하죠.
그리고 되게 인물들의 성장 스토리를 주로 그려내요. 되게 감동, 그러니까 뭔가 어려움에 빠진 인물들이 뭔가 사회적으로 되게 홀로 서 나가는 과정, 그러니까 그런 인물들의 성장 스토리를 주로 그려내고, 여중생 A도 마찬가지로 그 여중생 A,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여중생이 어쨌든 그 홀로 서는 그런 장면.
아.
오라존미에서는 얼굴에 굉장히 큰 흉터가 있던 공장에서 일하던 그 여주인공이 웹툰 작가로서 거듭나는 이야기.
네. 그렇죠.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푸쉬오프도 역시 인물의 성장 스토리에 약간 중점을 둔 이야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웹툰의 주인공은, 푸쉬오프의 주인공은 송다혜라는 스물두 살의 어, 여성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송다혜라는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사이비 종교를 믿으셨어요.
어.
엄마가 생생교라는 사이비 종교를 믿으셔가지고, 생생, 그 생생우동할 때 생생입니다.
네.
어, 날생자 두 개.
그렇죠. 아, 아,
그래서 이 엄마한테 세뇌, 그리고 일종의 학대를 당해왔어요.
어.
약간 가스라이팅을 당해온 거죠.
네. 어.
그래서 그 사이비 종교의 특징 중에 하나가 집단 생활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집단 생활을 해서 그 종교시설 내부에서 거의 뭐 스물두 살이 될 때까지, 어렸을 때부터 계속 그 안에서만 자라온 거예요.
음.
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 뭐 검정고시를 받나 안 받나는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집단 생활을 해오다가 그 사이비 종교 생생교의 교주가 체포를 당합니다.
네. 네. 어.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거죠. 어떤 이유로 체포를 당한지는 정확히 나오지 않지, 않았지만 어쨌든 뭔가 체포를 당하고 어머니도 같이 감옥에 가요.
네.
이 송다혜라는 친구의 세상에는 생생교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어머니도 잡혀가고 생생교도 아예가 됐으니까 이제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시점에서 아버지가 찾아옵니다. 아버지는 이미 이혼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이제 어 그 어머니와 이 다혜가 사, 사이비 종교에서 못 태어나오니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다 하고 아버지는 이제 포기를 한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아버지가 어 이미 재혼은 하셨어요.
네.
그래서 새어머니가 있고, 그리고 또 재혼을 하시기 전에 새어머니로부터 딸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세, 세, 세 명의 가족인데 여기에 이제 다혜까지 들어가서 총 네 명의 가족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어, 게다가 그 새어머니의 딸은 그 다혜랑 동갑이에요.
음.
동갑인, 동갑이어서 뭔가 자매, 언, 자매라고 하기도 뭐한 뭔가 좀 되게 애매한 관계가 돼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는 이렇게 생각이 될 가능성이 되게 컸거든요.
네.
아, 이 송다혜라는 친구가 이 새로운 가정에 들어가면서 뭔가 계모와 이 의붓 자매로부터 고통받는 스토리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어.
그게 전혀 아닙니다.
음.
전혀 아니고, 이 다혜라는 친구는 워낙 이게 어린 시절부터 사회랑 단절이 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에 사실 사회의 모든 것이 무섭고 새롭고 혼란스럽고 그런 상태인 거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 다혜라는 친구가 사회에 적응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새어머니와 자매, 어, 자매의 이름이 그 윤서인데, 윤서와 새어머니가 오히려 다혜를 아버지보다 더 사회에서 자리 잡을 수 있게 도와주는 굉장히 그런 상황이에요.
따뜻하네요.
네네네. 근데 특히 이제 윤서가 다혜를 굉장히 많이 챙기는데, 이 윤서라는 친구는 소위 말해서 약간 인싸예요. 인싸라서 보드 있잖아요. 그 스노우보드 말고 바퀴 달려있는 보드. 그것도 보드라고 하죠? 스케이트보드?
그렇죠.
네네. 어쨌든 그런 보드. 보드 크루 같은 데서도 활동을 하는데, 그런 보드 크루에도 함께 이제 다혜를 데려나가고, 그리고 막 보드도 가르쳐주고, 이제 보드 크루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 친구들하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귈 수 있게 도와주고, 뭔가 여러 모임자리도 함께 데려가주고, 그런 이제 과정을 거쳐요. 근데 약간 뭔가 아직 사회에 적응을 하는 데는 조금 시간이 필요한 상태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뭔가 그런 때와 장소에 맞지 않는 언행을 한다든지, 뭔가 물론 잘 이해를 해주긴 하지만, 그래서 이런 게 점점 이제 하나하나씩 뭔가 되게 벽으로 느껴지고, 내 나는 이제 그 생생교 그 사이비 종교 안에서 이게 진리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고 그랬는데 세상은 전혀 그게 아니었구나.
음.
그렇지만 이게 내적으로는 계속 갈등을 겪어요.
음.
왜냐하면 워낙 이제 오랫동안 그 사이비 종교 안에 있었기 때문에 뭔가 아 내가 이런 세속적인 일을 하면은 그 종교의 신한테 죄를 짓는다고 아직까지는 조금 생각이 들긴 해요.
음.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있고, 그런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지금은 이제 뭐 알바도 하고 있고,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그래서 알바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또 새로운 또 갈등이 생겨나긴 합니다.
어.
그 같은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알바를 하는 되게 잘생긴 남자가 있어요. 뭔가 이 남자가 되게 다혜한테 관심을 보입니다.
음.
근데 그냥 관심이 아니라 뭔가 목적이 있는 관심이었던 거예요.
음.
이, 이 남자도 다혜를 새로운 사이비 종교에 포교를 하려고 약간 그런 친구인 거예요.
어. 역시나, 역시나.
네네네. 그래서 다행히 그 포교에 넘어가진 않는데 다혜가, 근데 다 다른 그 아까 얘기했던 보드 보드 같이 타는 친구 중에 한 명이 이 포교에 넘어가게 돼서 그 새로운 사이비 종교에서 합숙생활까지 하게 되는, 약간 사이비 종교가 굉장히 많이 좀 이야기의 진행에 있어서 좀 많이 드러나요.
음.
그 친구가 사이비 종교의 포교 포섭이 돼서 들어갔다는 걸 알게 되니까 그 윤서, 윤서와 다른 보드 친구들이 그 사이비 종교 시설에 들어가서 그 친구를 구해내오고 막 그런 과정도 있고요. 뭔가 이런 식으로 다사다난한 상황인데 또 어떤 일까지 벌어졌냐면은 아까 맨 처음에 그 생생교 사이비 교주와 어머니도 교도소에 갔다고 했잖아요. 어머니가 출소를 하셨어요.
음.
출소를 하자마자 다시 다혜한테 연락을 해온 거죠. 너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생생신이 노하신다. 빨리 다시 엄마 곁으로 와서 생생신을 모셔야 된다.
음.
이제 세뇌에서 벗어나려고 하고 있던 찰나에 다시 한번 그 세뇌를 하려고 엄마가 찾아온 거죠. 그런 과정 속에서 뭔가 결국에는 이 작가의 특성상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사회에서 홀로 서기를 할 수 있는 인물로서 자라나긴 하겠지만 그 거기까지의 과정이 또 어떻게 되느냐가 그렇죠.
음. 네. 쉽지 않다.
좀 지켜보아야 하는 과정에 있는 웹툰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왜 제목이 푸쉬오프냐?
푸쉬오프는 그 보드 타는 기술의 이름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푸쉬오프니까 이제 푸시니까 이제 발을 밀어내는 거잖아요.
음.
보드 탈 때 그 그냥 굴러갈 수는 없으니까 발로 이렇게 땅을 짚고 앞으로 뭐라, 뭐라고 해야 되나, 발을 구르면서 앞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스킬인 거잖아요.
아.
그 스킬의 이름이 푸쉬오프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사실 보드를 타려면은 가장 먼저 배워야 되는 기술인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뭔가 이런 사회를 접하지 못한 주인공, 주인공이 이 사회로 조금씩 나아가는 상황을 비유하는 제목인 것 같다라는 해석이 있고요. 어, 이 작품은 되게 그 사이비 종교에 대한 고증이 되게 뛰어난 편이에요. 이게 뭔가 어떻게 세뇌가 되는지, 그리고 세뇌가 된 다음에 그 집단에서 벗어난다고 하더라도 뭔가 사회에 적응하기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사이비 종교에 있던 그 시절의 교리와 자신의 그런 뭔가 이성이 충돌하는 그런 모습이 되게 잘 그려낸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주제가 굉장히 신선하네요.
신선합니다. 이 사이비 종교라는 사이비 종교에서 벗어난 인물이 주인공인 거잖아요. 그 인물이 어떻게 사리에, 사회에서 자리를 잡아가는지 독특하죠, 굉장히.
그렇죠. 네.
어, 물론 기본적인 그 허 오파육 작가의 그런 스토리 포맷과는 좀 비슷하긴 하지만 소재 자체는 좀 굉장히 독특하다.
음. 어, 굉장히 독특하네요.
네네, 이것도 볼만한 작품입니다.
어, 한번 봐야겠어요.
네네, 재밌습니다. 이 작가의 작품엔 뭔가 그 로우타일러님이 저번 주 방송에서 그 뭔가 아름다움과 감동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어 약간 이 작가의 작품은 약간 그런 아름다움과 감동이 다 있는 그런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음. 인간을 좀 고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음.
뭔가 또 굉장히 이입을 하게 돼요. 이 다혜라는 캐릭터가 뭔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고 그 과정에서 뭔가 장애물을 만나고 또 그거를 또 어떻게 극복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되게 이입을 하게 되고 또 응원을 하게 되는 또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음. 좋네요, 좋네요.